찾기 위해서 무단한 노력을 하지요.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한 사람이 잘못되어도 재난을 입어도 심지어 해외로 비행기를 띄워서 우현을 하니 있더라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보호하는 거 매우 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외부에 보이는 것은 그렇게 하면서 국내에서 지금 이렇게 집회하는 거 아주 단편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아파트 건설 가격 얼마 합니까? 평당 1,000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32평짜리 평당 1,000만 원 하면 3억 2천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내 땅 32평을 주고 그 위에 27층을 쌓았습니다. 돈을 내야 될까요? 받아야 될까요? 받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3억 2천짜리를 내 땅을 주고 27개나 지어놓고는 추가 분담금을 내랍니다. 이런 도둑놈 셈법이 어디 있습니까? 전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개발은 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그 수많은 이 금을 누가 다 가져갔는지 쓰는 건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계산상으로는 무지무지하게 남게 되어 있는데 반납보면 돈이 없답니다. 누가 갖다 다 쓴 걸까요? 대한민국의 개발 관련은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에 또 벌떼같이 몰려드는 불로소득을 위한 사람들로 인하여 너도 나도 눈치만 보면서 이상한 나라가 점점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1970년대, 80년대, 90년대 우리나라 국민들 이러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국가가 국가를 부강하게 만들었고 그 국가가 지금 선진국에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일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사람들도 그 중에 일원이었습니다. 그랬는데 어느 날 금을 거놓고 거기에서 여태까지 그렇게 모아온 재산을 강제로 강탈해가는 것은 이건 잘못되어도 매우 잘못되었고 또한 민주당에서 세종시 의원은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지금 현행처럼 하는 것은 국가가 공공개발이라고 하는 것을 앞세워 강제로 탈취하는 것과 국민의 재산을 강제로 탈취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참으로 바라보는 우리 입장에서는 답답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몰아봐 주었습니다. 하도 반반이면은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하면서 법을 개정할 수 없다고 해서 한쪽으로 왕창 몰아줬습니다. 법 개정할 수 있는 정족수로요. 그랬더니 이게 웬 말입니까? 지네들 밥그릇만 열심히 챙기고 있지 이렇게 구조적으로 잘못된 법들을 재개정하라고 기껏 몰아줬더니 지 밥그릇 챙기고 앉아 있습니다. 그러고 몇몇 사람이 세상을 좌지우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바라던 것은 아니었죠. 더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에는 내 재산을 반토막 내라고 뽑아주진 않았습니다. 그랬지만 지금 돌아가는 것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벌여놓고 또한 이것이 합법이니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맞습니까? 국민 여러분, 누가 공시지가로 거래하고 앉아 있습니까? 그런 얼 때리는 바보 같은 짓을 누가 하고 있다고 그게 합법이라고 얘기한단 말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공시지가는 실거래가의 30%에서 50%밖에 안 합니다. 왜냐 이러면 이것을 제대로 반영을 하면 여러분들 재산세를 꽤 많이 내야 됩니다. 그럼 못 살겠다고 난리 칠 테니 이런 불편한 진실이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공시지가 왕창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재산세를 많이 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런 개발 관련 이런 곳에서 보상을 공시지가 기준으로 한다는 이 법을 없애는 게 맞을까요? 당연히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한다는 이 문구를 없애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래야지요. 국민 전체의 재산세를 왕창 올려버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저희들이 얘기하는 이 얘기를 귀담아 들으시고 법을 재개정하는데 동참을 해 주셔야 합니다. 이게 벌써 60년이 넘도록 전국에서 매년 2,500군데 10만 명 이상이 계속 이런 피해를 받으면서 지내오고 있습니다. 단 소수라는 이유로 이렇게 저희가 오늘은 조금 볼륨이 높습니다. 이런 얘기를 못하게 하려고 볼륨을 낮춰달라, 이런 얘기를 하지 마라, 집회를 하지 마라, 막 이런 탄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